따라란. 건장하다. 보답으로 당신께 이걸 드리죠. 근육 트로피. 집에 장식해두면 멋질 겁니다. 이거 뭐하러, 쓰레기네, 쓰레기. 어. 오, 빨라졌어, 빨라졌어. 오, 이속 봐봐. 빨라, 빨라, 빨라. 오, 빨라, 빨라. 한층 빨라졌어. 트로피라니. 일단은 지킬을 좀 찾아보죠. 지킬 아저씨, 호프 근처에 살았다. 지금쯤 공원에 있을 거야. 공원 한번 가보죠. 여기죠? 지킬. 술집 이 층에 가봐. 술집 이 층. 어서 오지 마라. 싫다. 후드맨. 지킬 없는데? 없어, 없어. 자, 여기서 지금 평야 열다섯 시에서 십육 시 사이에 평야 가면은 박빈과 백, 빅헤드, 백헤드샷 형제를 받을 수 있다고. 여긴가? 아, 얘네요. 닥터 지킬. 음, 굉장히 수상한 녀석이로군. 박사라는 불리는 그 사람에 대해 궁금하단 말이지. 내 말대로 난 그와 함께 일을 했었지만 벌써 따로 연구를 시작한 지 오래되었단다. 사소한 다툼이 있었거든. 애초에 그 사람은 나랑 전공이 달라. 난 생물학이거든. 어쨌든 뭐 자기랑은 별로 안 친하다고. 어쨌든 우린 부모리스 캐슬을 연구소로 개조했고 거기서 각자의 연구를 진행했지. 박사랑 이제 옛날에 연구를 같이 한 지킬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뭐 얘한테는 뭐 별로 안 하는 게 없는데? 응? 뭐야? 수상한 남자. 조수죠, 조수? 하이. 에헴. 약간 놀라는 눈치군. 내가 지금쯤 헤매고 있을 것 같아서 찾아왔다. 어쨌든 지킬은 만나봤어? 쳇, 지킬은 역시 도움이 안 되는구만. 시계에 대해서 박사랑 나랑 너만 알고 있으니까 아무리 그래도 아무 정보도 못 건진 건 의외로군. 사실 그것 때문에 여, 내가 여기 온 거야. 기계장치가 있는 장소들을 알아냈거든. 분명 하나는 수력발전기의 위치인데 가기 싫은 강가에 있는 커다란 폭포 안쪽에 있어. 일단 기계를 하나 알아, 알아냈다고 하네요. 가기 싫은 강가 안쪽. 디데이 육 일 남았대요. 세계가 망하기 전까지 육 일 남았고 기계를 하나 뽀갤 때마다 이제 십삼 일이 늘어난다고 했으니 육 일 내에 하나 뽀개야겠죠? 좋아요.
바로 뽀개러 갈까 그냥? 뭐 굳이 뭐 시간 끌 필요도 없지. 일단 퀘스트 완료부터 하고. 따따라. 엄청 빨라졌다. 와. 새벽에 하는 미션도 있거든요. 벌꿀주, 그 다음에 운, 신문 배달. 이게 오전 다섯 시에서 오전 다섯 시. 지금 몇 시지? 지금 세 시거든요? 세 시면은 아직 멀었는데. 나 저장 한번 하고 오자. 음, 저장 한번 하죠. 따라란, 따란. 엄마! 어? 뭐야? 요새 어딜 그렇게 쏘다니니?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는 건 아닌지 걱정되는구나. 여기 나쁜 친구들이 무려 삼백육십 분이 있습니다. 참 그리고 받으렴. 루크는 아버지의 빤스를 얻었다. 너희 아버지가 입던 빤스란다. 집 청소하다가 나왔어. 소중히 사, 사용하렴. 음? 아버지 길인데 부유성에라도 갔다 오지 그러니. 부유성? 잠깐만, 여기서 일단 휴식을, 피로도 좀 없애고. 어, 어디 보자. 네 시간만 자도 뭐. 아버지의 빤스를 저장. 자, 갑시다. 좋아. 내가 어디까지 했지? 아니야, 노코멘트를 위해서. 자, 갑시다. 따라라란, 따란. 퀘스트 하고 있었죠? 이거 레전드 오브 곡괭이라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의뢰를 확인한다. 일단은 벌꿀주, 그 다음에 어, 길드마스터님, 벌꿀주, 그 다음에 뉴스보이. 아놀드는 이거 했으니까 일단 벌꿀주 한번 해볼까? 벌꿀주? 벌꿀주, 길드마스터, 얘죠? 단순히 벌꿀을 모아오면 되는 일인데 부모리스 아일랜드의 벌들은 굉장히 위험하다. 한 육 리터, <laughs> 야, 벌, 벌, 벌꿀을 육 리터 모아, 육 리터요? 미치, 벌꿀을 육 리터? 너무 많잖아. 오태시기숲. 기계도 갈 거예요. 어, 기계도 뭐 육 일 전에만 깨면은 뭐 어차피 늘어나니까.
오, 여기 애들 좀 세다. 이게 벌인가? 얘네가 벌이네. 오! 건방진 벌들이. 벌집 껍질을 얻었다. 오케이, 요런 거 얻어가면 되겠군. 이게 내가 지금 아머를 사가지고 좀 방어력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원래 이거 방어구 안 달았으면 굉장히 많이 달았을 것 같은데, 에너지가. 오태식 기수. 자, 뭐 어쨌든 이런 하찮은 녀석들은 뭐 길이 안 보이는데? 여기 길 어떻게 가야 되지? 그냥 앞으로 뛰면 되나? 뛰어라. 아, 퍽. 어? 야, 저거 못 넘겠는데? 아, 나무 위를 타는 거였나? 아, 나무 위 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뭐 이 단 점프 배운 다음에 오는 줄 알았네. 오케이, 오케이. 나무 때려서 한번 가보죠. 이거 죽으면은 아마 시간이 안 갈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예? 아, 그래. 아, 또 여기서 벌집 얻으면 되니까 제가 벌집 좀 얻고 가려고. 어, 일부러 오는 거예요. 어. 벌집이 또 생기더라고. 어, 그래서 제가 일부러, 어, 여섯 개 다 모았죠, 지금? 육 리터 모아달라고 그랬는데 육 리터가 얼마지? 육 리터. 어우, 뭐야. 깜짝이야. 도중에 나무에서 떨어지네, 저거. 일부러 하는 말에서 말, 말떨림이 느껴졌다고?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제 벌꿀 한 개 얻었어. 이제 벌꿀 한 개야. 이것도 나무 때리는 건가? 내려가면 되나? 와, 벌집 보소. 이건 벌집이 아니라 거의 소굴인데? 아, 기술 캔슬이 없으니까 좀 그렇다. 일단 아래, 아래에 있는 녀석들을 좀 잡아주고. 에너지가 졸라 안 나는데? 아, 갑자기 코 간지러워. 아, 컨트롤 하는데 코 간지러워. 안 돼! 내 코가 간지러워. 아, 여기 나무, 나무까지 밟을 수 있구나. 아, 이거 맞으면 또 기술이 안 나가는데. 벌들 엄청 많다. 잡아야 돼. 벌들 좀 잡아주고.
어, 위험한데? 벌... 됐다. 잡았나? 어, 이거 뭐야? 에너지가 차는 거야? 이거 죽긴 죽니? 어, 좋아. 부서지고 있어. 다 부서졌나, 지금? 됐다. 다 된 건가, 지금? 하이브. 웹툰 하이브 또. 근데 이게 왜 있는 거지? 이게 뭐, 뭐 아이템을 주는 것도 아니고. 여기 안 들어가지네요, 지금. 내 피가 너무 없다, 근데. 어! 안 돼. 에너지 없어. 벌침은 또 어디다 쓰는 거지, 벌침? 제가 얻으러 온 게 지금 벌꿀이죠? 벌꿀. 벌침이 아니고. 아이, 나 이 새. 오, 이동도 하네. 어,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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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어우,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어, 피 없어, 피 없어. 여기 굴러가는, 굴러 들어가는 데가 있다고? 여기겠지, 뭐. 여기겠지, 여기. 그쵸? 근데 피가 없어. 뭐야, 여긴. 이건 넘을 수 있는 게 아닌데? 화살로? 아니야, <laughs> 어림도 없어. 데미지가 박히는 거야, 이게? 아니, 활로 쐈잖아, 지금. 근데 안 들어가. 아, 이렇게. 데미지를 입히는 게 아니네. 저거를 밟고 이렇게 가라고. 토파즈의 목걸이. 에이드. 예이. 자, 일단 얻었어. 근데 내 목적은 저게 아니거든? 꿀벌을 어떻게 해야 되는데, 꿀벌을, 아, 벌꿀을 어떻게 해. 꿀벌이네. 벌꿀을 가져가는 게 목표인데, 난 쉽게 죽지 않는다. 나는 쉽게 죽지 않는다. 쉽게 죽었다. 아니, 혹시 몰라. 또 이제 지금 벌꿀이 모이지 않았을까? 아직 안 모였겠지? 아, 근데 정확히 뭘 잡아야 벌꿀이 나오는 거야? 이 벌집을 잡으면 벌꿀 나오나? 벌침. 벌꿀이 잘 안 나와.
벌꿀 한 개, 지금 두 개, 이제 두 개네. 아, 저 벌집 깨니까 주네요. 벌집 깨니까. 벌집 깨니까 랜덤으로 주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근데 소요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 소요가 돼가지고. 어, 어, 안 돼. 아. 괜찮아. 죽으면 어차피 시간 안 가니까 이게 낫겠네. 제가 일부러 알아서 지금, 어, 벌집 떼려고 제가 일부러 죽은 거예요, 여러분들. 어, 시간 안 가게 하려고. 이게 또 전략이라는 거죠, 전략. 그죠? 여러분들 의심하시겠지만 전략이라는 거죠, 전략. 음. 그냥 죽는 게 더 빠르잖아? 이러면은 어차피 뭐 항구마을에서 상인한테 잡템 확률 증가하는 아이템 사면 도움이 돼요. 오, 그런 것도 있어? 아이템 확률 증가? 룬 같은 거네요, 룬. 벌꿀 세 개. 이게 죽어도 돈이 안 깎여서 좋은 것 같아. 지금 세 개죠? 세 개? 한 번에 나왔으면 좋겠다. 아, 마지막에 많이 죽을수록 점수에 반영돼요. 그건 상관없어요. 점수가 나올라 치면은 제가 빠르게, 빨리 감기 버튼을 눌러가지고 넘길 거니까 뭐 그림판으로 조작할 수도 있고, 제가 포토샵을 좀 배워가지고 뭐 괜찮습니다. 그 정도는 뭐 아무 문제 없어요. 편집이라는 마술이 있기 때문에. 벌침. 음. 따라라란. 나 요거를 깨주고. 아, 근데 더럽게 안 나온다. 야, 벌집 껍, 껍질만 나오고 이거 뭐 벌꿀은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생긴 건 악마 열매처럼 생겨가지고. 벌집 껍, 껍질 십팔 개. 열여덟 개. 아, 욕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벌집 껍질이 열여덟 개였어요, 방금. 시아니님 반갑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반가워요. 벌집 껍질 십구 개. 껍질 십구 개. 아, 진짜 나오네. 음, 빨리 나와라. 아니에요. 와주신 것만 해도 감사하죠. 벌꿀. 아, 됐다. 네 개, 네 개. 하나 얻었어, 지금. 네 개, 네 개. 이제 두 개만 얻으면 되죠, 두 개. 하나에 일 리터가 맞다면, 오! 바로 나왔어. 게이득? 이제 한 개 남았어. 하나만 모으면 육, 여섯 개 아니야? 근데 여섯 개가 일 리터일 줄 모르겠어요. 육 리터로 모아라 그랬거든? 근데 지금 이게 하나당 일 리터면, 어, 여섯 개다. 한번 가볼까? 여섯 개, 아, 맞다, 맞다. 여섯 개인가 보네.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제발 집에 가지마. 길드마스터. 아, 있다. 맞네요, 맞네요. 어, 이 아저씨 밤에도 있네. 그 다음에 새벽에 하는 미션 있었죠? 새벽에 하는 거. 뉴스보이, 뒷산의 좀비.
어둡고 습한 환경. 일단 신문 배달부터 해보자. 다섯 시랑 일곱 시 사이. 지금이 아마 한 두 시? 열두 시네. 피로도 회복하고 다섯 시에 딱 가면 딱 맞을 것 같은데 왠지? 피로도를 회복하고 다섯 시에 맞춰서 가자. 그러면은 바로 뭐 신문 배달 저 미션 할 수 있겠지. 딱 맞는구만. 이게 자연히 게임을 하면서 돈이 차네. 지금 보니까. 어머니 자고 있네. 우리 팩트폭력 어머니. 지금 네 시간을 자면은 자는 게 좀 아깝긴 하지만 다섯 시간 자죠. 텐트는 안 샀어요. 좋아, 이제 저장 한번 하고 이제 빨리 가서 어 그거 먼저 만나고 오늘 기계를 좀 깹시다. 그 박사 기계를 깨서 시간을 좀 벌어야 돼. 자, 여러분들 추천 up 버튼 잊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 up 버튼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길드에서 온 거야? 별로 어려운 일은 아니야. 다만 좀 빨리 해야 돼. 각 집마다 우체통이 보이지? 그 앞에서 D를 누르면 신문을 넣을 수 있어. 이십 초 안에 내가 말하는 집 빼고 전부 신문을 배달하면 돼. 이십 초 안에. 왜 신문 배달을 타임 어택으로 해야 되는 거지? 출입구 쪽 일 층 집, 도구 상점 이렇게가 오늘 신문을 안 본대. 아, 경비원 비켜! 이 새끼가 지금 길막하고 있어, 지금. 인성이. 여기 우체통이 없, 아, 뭐 도구점은 안 본다. 여관은 우체통이 없나? 어, 야, 도구점에 신문 넣었다. 이럴수가. 도구점에 신문 넣었어. 어? 됐네? 뭐지? 도구점 안, 안 본다고 그랬는데 나 넣었는데? 된 거야? 아, 뭐야? 어, 되네, 되네. 한 집에다 공짜로 지금, 아, 원래 저거 약간 홍보하려고 일부러 넣는 겁니다, 여러분들. 실패 안 했어요. 신문 배달 좋군. 음. 홍보하라고 또 공짜로 한번 넣어준 거죠. 자, 오늘의 우리의 목록은 벌꿀주. 이거 또 있네. 뒷산의 좀비. 이거 하면 되겠죠? 상길이의 의뢰. 상길이. 섬레인 우드에 이제 좀비가, 버섯이 있는데, 버섯에 감염당한 인간이 있대요. 상인길드의 상길이에게 듣자. 상인길드가 어디 있는 거지? 상인길드. 일단 이거 받아두고 기계 먼저 깨러 갑시다. 기계. 기계를 한번 깨보고, 낮이니까 퀘스트를 먼저 할까? 기계 깨기 전에. 그래, 여기 퀘스트 먼저 합시다. 어, 상인길드 가서 상인 길드. 붉은 장애인 제프. 이거 내가 아는 그 제품 아니야? 붉은 장애인 제프. 붉은 다리 제프 아닌가? 이쪽인가? 뒷골목? 아, 여기네. 상인 길드. 섬레인 숲에 일단 가야겠네요. 섬레인 숲. 좋아, 좀비 한번 잡으러 가보죠. 섬레인 우드.